어머, 이거 완전 꿀정보. 카드 쓰면 돈을 돌려받는다고요? 네, 맞습니다. 이름하여 상생페이백이 드디어 구월 십오일부터 신청을 받기 시작합니다. 작년에 카드 좀 긁었다 하시는 분들 주목하세요. 작년 카드 사용 실적이 있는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십일월 삼십일까지 온라인으로 신청하면 됩니다. 자, 그럼 얼마나 돌려받을 수 있느냐? 구월부터 십일월까지 작년 같은 기간보다 카드를 더 썼다. 그럼 월 최대 십만 원 상당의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시월 십오일에 첫 지급을 시작한다네요. 꿀이죠? 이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은 전통시장, 상점가 등에서 무려 오 년간이나 사용할 수 있다는 사실. 유효기간 걱정 없이 맘껏 쓰세요. 이게 끝이 아닙니다. 소비 촉진을 위해 상생 소비복권 이벤트도 진행하는데요. 총 이천이십오 명에게 무려 십억 원 상당의 혜택을 쏜다고 하니 이건 무조건 참여해야겠죠? 돈 버는 꿀정보는 친구들에게 공유하자고요.